<laughs> 매매, 매매라고 할 수는 없잖아, 엄마 아빠가.
우정잉님 아버지께선 어떤 차를 타고 다니시나요?
어? 잘 모르겠어요. 제가 들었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저는 차 진짜 몰라요. 저는 그냥 차 뒤에 얼굴이나 이런 거 보고 약간 느낌을 생각하는 편이고, 내 눈엔 차 다 똑같아. 내 눈에는 승용차, 트럭, 경차, 스포츠카 같은 거, 장난감 차. 차 모르는 코스프레 가지고 진짜 몰라. 나 코스프레 왜 해? 보여줘봐. 보여줘봐. 나 진짜 몰라. 모르는 척을 왜 하냐고. 다 똑같이 생겼다고 내 눈에 진짜로. 차 이상형 월드컵요? 아, 밥 먹고 해볼게 그럼. 나, 나 보면 님들 좀 약간 열불이 치밀어 오를 텐데? 그냥 진짜 제 주관대로 합니다. 어쩌면 뭐 나의 드림카를 발견할지도 몰라.
부가티는 문어를 닮았당.
부가티? <laughs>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왜 뭐 빨아들이고 있어? 삼십억이라고요? 이거 디자이너도 그 커비 같다고 생각하겠지? 자동차 월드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나는 일단 감점을 주고 싶은 게, 둘 다 감점인 게 뭐냐면 이 그물 모양 같은 게 너무 별로야. 특히 얘. 이 그물 밖에 이건 뭐야? 이 테두리는 뭐야? 차라리 이렇게 깔끔하게 그물을 하던지. 에이, 이게 훨씬 이쁘다. 쉐보레 카마로 대 기아 소울. 이게 훨씬 이쁘게 생겨. 같은 빨간색인데 난 일단 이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그, 좀 이런 투박한 느낌 별로 안 예쁜 것 같아, 내 눈에. 그, 아, 그리고 또 이거다. 에, 또 이거다. 같은, 아까도 기아였나? 이, 이건 뭔데? 왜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기아 모양이에요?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간지라고요? 모르겠어. 이건 뭐야? 이 네모네모한 건 뭐야? 내가 본 차 중에 제일 별로인 것 같은데? 쉐보레 카마로. 얘가 훨씬 이쁘게 생겼지. 매끈하게 생겼네. 제네시스 대 포드. 이 까! 아! 진짜 싫어하는 차 디자인. 이건 뭐야? 코가 왜 이렇게 생겼어? 뽀큐 뒤집어 놓은 걸로 왜 이렇게 촘촘하게 해놓았냐고. 그리고 이 좀 네모네모 빔을 맞았어. 아우, 저 포드 익스플로러라는 친구는 좀... 아, 아, 둘 다 이쁘게 생겼다. 아, 아, 이게 너무 이쁜데? 포르쉐 파나메라? 얘는 약간 고양이 같이 생겼어, 내 눈에. 고양이 코랑 수염 난 것 같은 느낌? 얘는 좀 마자용 같은 느낌? 이렇게 돼서 포르쉐 파나메라. 시트로엥 대 현대 스타렉스. 일단 제가 가산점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뚜껑 색깔이 다른 게 이뻐요. 현대 스타렉스? 스타렉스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아, 학원차라고? 아, 태권도차!
파나메라는 트위치 스트리머.
얘도 엄청 이쁜 건 아니야. 왜냐하면 뭔가 이렇게 다른 색을 넣는 건 이쁜데 좀 너무 뇌절 같은 느낌? 아, 파란색에 흰색을 조금 넣으면 이쁘겠다. 여기도 넣고, 아, 여기도 넣을까? 여기 넣고, 여기 넣고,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고 하면서 약간 뇌절한 느낌?
다들 한 번씩 들어봤지 코코.
그지? 입에 우유가 묻은 것 같은 그런 약간, 이거 왜 넣었지? 이게 조금 불편해.
이상 디자인
그래서 이거 할게요. 이거 <laughs> 아, 쟤는 색깔부터가 좀 별로였다. 아, 기아 스포티지 대 닛산. 왜 눈이 튀어나왔지? 진짜 묻고 싶은데 왜 이렇게 한 거야? 눈이 왜 이렇게, 나는 헤드라이트다.
디자이너를 올려야죠.
왜 이렇게 한 거야? 그리고 또 바퀴 뒤집어 놓은 거야. 아, 기아구나. 이거는 뭐야? 화살이야 뭐야?
스포티지 저의 첫 차인데 왜 이렇게 까세요?
아, <laughs> 죄송.
짜증나네. 쿠쿠우정님이 더 못생기서요.
아, 죄송합니다. 아, 여기 모든 차보다 제가 못생겼다는 걸 깔고 말하는 거예요.
우정잉님 혹시 방송하기 전에 자동차 디자이너로 활동하셨었나요?
아시겠죠?
디자이너과 관련 없이 우정
아, 렉서스 대 헉, 어떡해! 이거 뭐야? 큰일 났다. 모래시계다. 이거 왜 이렇게 해놨어요? 이거 코가 왜 이렇게 커? 비엠더블유는 다 이래요? 다 이렇게 콧구멍이 두 개인가요? 둘 다 마음에 안 드는데 차라리 이게 낫다. 근데 이것도 그냥 곧 떨어뜨릴 거예요. 이게 뭐야? 이게 왜 이렇게 커? 아, 기아라는 자동차 회사가 나랑 안 맞는 건가? 이거는 또 뭐야? 이 지퍼 같은 거를 왜 이런 패턴으로 왜 넣은 거야? 기아차랑 사고 난 적 있냐고요? 아니요, 그건 아닌데 뭔가 죄송합니다. 일단 마세라티. 아, 이건 뭐지? 눈 봐! 눈이 왜 네 개, 네 개가 이렇게 달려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잘못했어, 이거. 뭔가 그냥 이렇게 차를 디자인하다가 실수로 쓱 쓱 그었는데 어?
네, 제가
이뻐. 이래서 한 느낌?
하피디 사진을 올려놨네.
그, 이, 이건 뭐지?
요즘 나오는 소나
컨셉이 과했다.
저도 인터넷에서 찾아서 이미지를 한번 보셈.
이게 더 낫다. 소나타. 이게 더 깔끔하니 이쁜데 그냥 차의 정석 같은 느낌?
신내보면 진짜.
기아 케이쓰리, 포르쉐 카이엔.
누나 튀어나오.
이거 밑에가 그 제가 알못이잖아요? 부딪혀서 밑에가 뜯겨 나간 것 같아요. 제 눈에는 뭐냐면 이게 한번 밑에 턱 높은데 잘못 쳐가지고 이게 밑에가 뜯겨나간 것 같아. 턱 부분이. 여기 뭔가 있어. 원래 여기 뭐라 하지? 벙, 벙커? 범퍼? 범퍼 부분이 뜯겨나간 것 같아. 근데 이 턱 높은 데를 잘못 내가 지나가려고 하다가 아이고 실수로 가라라라라 가라라라 해서 아, 이거 범퍼 갈아야겠는데요?
혹시 기아나 차에 사고 나신 적이 있다거나 그렇진 않죠.
하면서 범퍼를 뜯었어.
현대가 안 좋긴 한데.
바로 그 상황. 그런 느낌이야. 이쁘게 생겼잖아. 아, 이건 뭐지 진짜? 아, 진짜 앞 코 부분을 좀 신경 써서 해야 되는데 아, 이건 뭐지? 아, 이게 뭐지? 심하다. 이거는 아, 산타페네. 우리 아빠 차였는데.
아버님 이전 차가 뭐였다고요?
아, 산타페요. 네, 아니, 콧구멍에 눈이 붙은 건 또 뭐지? 아, 산타페로 간다 차라리.
차는 앞방댕이가 최곤데.
아, 이건 뭐지? 이 마우스는 <laughs> 뭐지? 아니, 그냥 좀 호전적인 물고기 같기도 하고.
있는 사람
약간 나 초딩 때 공상과학 그림 그리기 시간 보면은 애들이 이런 차 그리고 했었거든? 약간 이런 동그란 차? 그러니까 미래형 차? 어, 푸조 오백팔? 아, 오천팔은 도대체 뭐지? 이거는 이름이 오천팔이 뭐지? 너무 이상한데? 네이밍을 원래 숫자로 한다고요? 그럼 이거 다음에 오천구예요? 그건 아닐 거 아니에요. 프랑스 감성이라고. 이 사자 모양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사자가 뭔가 이렇게 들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 로고는 아닌데?
뭘 무슨 차 브론즈냐 그런 이름이 붙었고 합니다.
푸조라는 이름은 진짜 오늘 생전 처음 들어본 것 같아. 일단은 너무 높아. 너무 차가 높이 있어. 안 그래도 높은데 이 층층이 때문에 더 높다는 생각이 들게 만들어. 마치 그 디저트 중에 얇게 이렇게 그 지단 같은 거를 많이 많이 깔아서 크레이프, 그래. 많이 깐 느낌이에요. 크레이프처럼 느낌이 들고.
남의 이름 가지고 뭐라 하실 처지신가요?
음...
실수로 이응분여서 우정잉 되신 분?
아, 말씀드리지만 여기 있는 모든 자동차들보다 제 이름이 구립니다. 아시겠죠? 오천팔보다 제 이름이 더 구립니다. 아, 둘 다 근데 마음에 안 들게 생겼다. 이것보단 이게 낫긴 한데 이것도 그렇게 이쁘지 않아, 내 눈에. 아, 이거 진짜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요? 이, 이렇게 보, 생겼어, 내 눈에. 엄청 귀엽게 생겼어, 진짜. 키즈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가요? 크크 떨어졌냐?
그리고 시트로엥 디에스 삼.
푸조 족밥이었네.
아, 우유 흘린 그 차구나.
출격 도장 오.
얘가 더 이쁜 것 같아. 깔끔하게 생겼잖아. 얘는 뇌절이 없잖아. 얘는 뇌절을 했잖아. 흰색을 뇌절을 너무 많이 했어. 현대 소나타 대 렉서스. 아, 이, 이거 그냥 떨어뜨리려고 뽑아놓은 거예요. 어, 너무 심해. 이게 제일 못생긴 것 같아. 삼십이 등. 코가 진짜 이상해. 차라리 이랬으면 나았을 것 같은데. 현대 소나타. 미니 쿠퍼 삼 도 대 포르쉐 박스터. 어, 둘 다 너무 이쁘게 생겼다. 일단 미니 쿠퍼는 뭐 말할 필요도 없이 귀엽게 생겼죠? 뚜껑 색깔 쏙 다르고 여기 다르고 요렇게만 다르고. 여기서 만약 여기 입가에 묻혔으면 뇌절인데 그것도 안 했죠? 뇌절 딱 안 하면서 깔끔하게 이쁜 색깔, 눈알 땡그랗고 귀엽죠? 근데 포르쉐 박스터, 아, 눈에 약간 아이라인 한 건가? 이런 거마저도 좀 귀엽게 느껴져. 이렇게 여기 뭐 포인트 같은 거 귀엽게 꾸민 것 같은 그런 느낌.
우정잉 이든 축하.
여기에 이게 더 이쁘게 생겼다. 포르쉐 박스터. 뭔가 좀 더 세련된 느낌? 얘는 귀여움으로만 승부한다 치면 얘는 약간 그 뭔가 귀여우면서 큐티 섹시까지 겸비한 그런 느낌? 어, 쉐보레 카마로 대 현대 소나타.
어? 얘는 왜 이렇게 높이 올라왔지? 현대 소나타가 더 이쁘게 생겼는데? 포르쉐 파나메라 대 포르쉐 박스터. 아, 둘 다 자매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똑같이 생겼어요, 제 눈에. 뭐 님들도 보면 알겠지만 얘는 쌩얼! 쌩얼인데 예뻐. 자연적으로 이뻐. 얘는 뭐 쌩얼도 이쁘겠지만 뭔가 이렇게 많이 꾸민 느낌? 근데 이거 약간 취향으로 갈리거든요? 근데 제 느낌은 얘가 더 귀여운 거야. 왜? 얘가 더 볼살이 통통해. 좀 더 동안인 그런 귀여움이 있거든요. 포르쉐 박스터. 제네시스 이큐 구백 대 현대 소나타. 다 이렇게 생겼어요, 제 눈에. 평소에 도로에서 보는 승용차 제 눈에 다 이렇게 생겼어요. 음.
모범 택시 vs 일반 택시.
음. 소나타가 더 이쁘네. 현대 소나타. 아! 포르쉐 박스터 대 현대 소나타.
닭.
소나타 역시. 아니야, 숙제 아니야. 그 올라올만 하지. 아니, 소나타가 어디 디자인으로 뭐 잘못된 게 있어.
이 새끼 현대 숙제 받은 게 분명해.
뭐 그렇게 모난 데가 없어요, 생각보다. 다양한 이 각도에서 보자고. 어제 눈을 이렇게, 이거 약간 화났을 때 오빠 지금 말 다 했어?
족발된 것이다.
약간 이, 이런 느낌? 어, 너무 각도빨 심한데? 얘는 엄청 순하게 생겼는데 스노우로 찍은 것 같고 이거는 일반 사진으로 남이 찍어준 느낌? 현대 소나타. 뒷모습 봐. 어, 너무 익숙해. 어! 도로에 막 세워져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진짜 무난해. 그래서 저의 선택. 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뭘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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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고생하셨 합니다.
포르쉐 박스터 축하드립니다. 포르쉐 박스터님이 뽑히셨습니다. 아까 내 눈에 어떻게 보이냐면 얘 느낌인데 얘 중에서 엔딩 중에 얘 느낌이 나는 엔딩이 있어.
저 부가티 시론이 삼십이 강에서 소나타한테 지발림. 가격차 백 배는 날텐데.
롤스로이스 팬도. 아! 오! 아! 진짜! 진짜! 이게 뭐예요? 이런, 이런 차가 갑자기 당신은 네모네모 빔에 걸렸습니다. 네모네모 빔! 띠용! 이렇게 바뀐 것 같아요, 제 눈에는.